그렇군.
자, 갑시다. 도전! 자, 보스 전투 여왕거미 아리타.
무기를 사용하여 거미줄을 자를 수도 있대요.
준비가 됐으면 버튼을 누르세요. 무기를 사용해 거미줄을 자를 수 있습니다. 출발! 오이씨.
오, 오, 오,
근데 우리 지금 그거야. 어딨지?
살려줘. 나 너무 느려.
근데 우리 지금 그거 어드벤처 모드라 그거 안 깨질 텐데. 거미 소리가?
여긴 특별히 별 수도. 아이, 진짜 이거.
자, 적들 어딨나?
아, 잡아.
저기 있다! 잡았다.
어. 그래서 거미 여왕은 어디지?
끝에 있지 않을까? 어? 뭐야, 어딨어?
응? 위에 있나?
뭐지?
그럼 죽은 거야?
죽은 거야? 음반 확인해봐.
나 없는데?
나도 없는데?
뭐지? 오!
뭐야, 왜.
아무것도 없어.
아, 뭐야?
뭐지?
아니, 여왕님, 어디 계세요?
여왕님, 저희한테 모습 좀.
여왕님? 어?
여왕님, 뭐지?
자네 화살인가?
네네.
여왕님? <laughs> 정말 갖가지 오류들이 남발하는군.
이게 뭐야? <laughs>
여왕님의 모습을 감추었다. 아, 여왕님.
이게 뭐야?
아니, 뭐지? 다른 음반 넣어볼까? 나, 뭐야?
원래 있던 거.
아, 내가 아까 준 거?
응?
어, 그거 없어졌나? 아직인데? 뭐야, 아, <laughs> 미치겠네, 이거.
아니, 왜 이걸, 왜 이래.
아, 여왕님 나오지도 않으시면서 꼬북만 부르면 뭐 하자는 거지, 지금? 우리 여왕님?
이분 좀 문제가 있다.
하, 문제가 좀 있는데.
야, 또 문 부수고 나가야 돼?
된 거 같은데? 안 나오는데?
문이 안 부서져 있는.
아, 아, 상태가.
열렸다.
갑시다. 네, 여왕님 잡았습니다.
참. 여왕님 가셨습니다.
<laughs> 여왕님 저희한테 모습도 안 보여주고 내뺐어요.
도망갔어. 오, 여기 뭐가 있는데?
여기가 어디지? 어? 오, 발코니. 아, 이거 게임에 문제가 좀 있는데? <laughs> 엔더맨이다.
엔더맨이다. 저 같이 싸보자 한번.
자, 아니, 아니야. 제 화살 피해. 아, 뭐야. 아니!
화살 피해야 돼 진짜.
얍.
여기 아까 있던 데네.
그리고 내가 기억하기로는,
네, 아리타 여왕님이 계속 말씀하시는데.
네, 저 여왕님 환청이에요, 환청.
<laughs> 완전.
내가 알기로는 여기 보스방이 하나 더 있는데, 이 근처에.
어디 보자.
그 책 많은데, 그 도서관 같은 데가 보스방이거든? 두 번째 보스방? 저기, 저기, 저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제 흑마법사 잡으러 가야 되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흑마법사 자토. 갑시다. 갑니다. 오, 씨, 엔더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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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더맨.
출발.
엔더맨 왔어, 엔더맨.
오, 가셨어.
그렇지. 갑시다.
순간이동.
블라인드. 오. 어딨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니 뒤에, 뒤, 뒤에.
너로구나.
어?
뭐야. 끝이야?
뭐야? 어우, 뭐야, 저건. 어우.
얘, 이 사람인가?
<laughs> 아니, 니가 아까 잡은 앤데?
얘인가? 얘인가? 뭐야?
어. 뭐야? 엄청 약한데?
끝이야?
뭐야, 이게? 이게 끝이야?
아, 진짜로?
왜 이렇게 약해?
운반 줬네? 뭐야, 이거?
아, 똑같은 거 아니야, 아까랑?
이거 봐. 여기 또 친구 왔네? 뭐야, 한 방이네?
끝난 거 같은데? 꺼내.
뭐야, 이게?
어?
아, 아리타가 왜 자꾸 해.
<laughs> 아리타님, 조용히 해주세요.
아리타.
자, 다음에 마녀.
FSM 말이 많네.
마녀 베네사. 마녀 찾아야 돼, 마녀.
마녀는 어딨지, 그럼?
마녀 어딨더라? 지하도 있었나, 여기?
지하 한번 가봅시다.
지하 있어요?
있나 모르겠다. 제가 알기로는 여기 밑에도 뭐 있었던 것 같기도 해. 여기 들어가는 데 있었던 것 같은데. 네.
아, 아리타님 말이 참 많으시네.
아, 아리타 진짜 왕따였어, 저거.
뭐지?
딱 보면 알아. 뭐 여기에 길이 있다던가. 오!
왜, 아무것도 없지?
네, 아무것도 없어.
흑마법사는 어디 있을까?
아, 우리 집은 개 지하인가?
우리 흑마법사님 어디 계시나?
여기 길 있어.
그냥 히로빈의 저택 여긴가?
길 있어요?
여기네. <laughs> 그래, 내가 지하가 있는 걸로 알고 있었어.
야. 빠르게 하죠.
출발. 빠르게 빠르게 깹시다.
특수한 꽃.
나와라 베네사.
어디 계시죠?
나와라 베네사. 어딨나? 니 뒤에!
아, 뭐야?
왜 이렇게 약해?
아씨. <laughs> 아니.
아!
뭐야. 근데 포션이 개 아프다. 씨.
아, 포션. 뭐야 이것들.
님 왜 나 들고 깝쳐?
아!
왜 나 들고 설쳐, 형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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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뭐지?
아! 네, 여기 다시 나오네. 아! 아!
뭐지? 보스들 왜 이렇게 약하지? 님 음반 얻었죠?
네.
음반 넣으세요.
나왔다. 왜 나 쳐? 우리가, 우리 가라고.
우리 아리타님은 문제가 좀 많으신데?
<laughs> 아니, 일단 진짜 왕따야, 저거. 돌아주길 기다리는 것 같아.
뽑아 이제.
와, 열렸어요.
열렸어요? 갑시다.
갑시다.
하, 이거 참 문제가 많은데 게임에?
<laughs> 진짜 이건 한국 서버를 하는 게 아니었어.
자, 히로빈 잡으러 갈까요?
히로빈 아까 저기였죠?
네, 위층에 있었어요.
아, 이러면 히로빈도 <laughs> 두 방에 죽.
히로빈도 호구 아니야? <laughs> 뭐지 대체 근데?
여기 아니네. 여기 아니네. 저쪽이네.
여기 아니야? 맞아, 여기 2층
솔직히 이거 보스인데 엄청 세겠지.
다 왔다.
아니, 근데 추천 쉬움이었으면 다 한 방이야?
어? 어? <laughs>
아, 왜 갈수록 약해지냐?
눌러주세요. 내가 누르지 뭐.
자, 아, 님 이거 하나 에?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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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laughs> 다 살아있다고요?
다 죽였는데?
아니, 다 잡았는데? 음반까지 다 넣었지 않나?
저 보이세요?
음반 다 넣어놔야 되나 계속?
저 보이십니까?
네.
슝.
얍. 뭐지? 저 음반 다 저한테 있거든요?
아,
음반 드릴 테니까 음반 하나씩 꽂고 옵시다.
이거 음반, 이거 노래 끝나면 나오는 거 아세요?
뭐가요?
노래 끝나면 튀어나올걸요?
뭔 노래가 끝나면 튀어나와요?
이 노래가.
노래가 끝나면 노래가 튀어나온다는 게 무슨 소리죠?
음반이 튀어나온다고.
아, 그 음반 내가 다 듣기 전에 뺀 걸로 기억하는데.
일단 각자 음반을 넣으러 갑시다.
아니, 왜 살아있는 거지? 다 죽었는데?
그러게. 일단 당신은 거미여왕한테 가서 음반 좀 넣어주세요. 저는 그 방 끝에.
미호왕 어디였더라?
저는 다른 친구들 음반을 넣어주고 올게요. 뭐지? 우리 다 잡았는데? 다 보셨잖아요, 여러분.
뭐야, 야, 여기 나까지 들리는데, 그거?
나도 들려.
뭐야, 이건 떨어지라 있는 거야, 이거? 어?
응?
비밀의 상자를 찾았다.
어?
쓰레기밖에 없다. 이럴 수가. 아니, 이거 원작.
네, 저 다 꽂았어요.
저는 거미왕 못 찾았는데.
아, 님도 길치세요? <laughs>
아, 저긴가?
우리 같이 잡았잖아요.
아, 여기 아닌데? 어디지? 아, 여기다.
아, 저.
아, 여기네. 아, 여기네. 여기네.
자, 다 꽂았으면 히로빈 방 앞으로 오세요.
아, 거미줄.
저 두 개 꽂고 오실 동안 뭐 하셨어요?
아이, 저 딴 데 찾다가.
<laughs> 빨리 오세요. 근데 아리타가 아직도 짓거리는데?
아리타 이거 안 되겠네.
얍. 아무래도 우린 마크와의 연이 맞지 않는 것 같지 않니?
Peaceful mode 각인가?
맞네. 가자. 이번에도 그냥 안 된다 그러면 끄자. 으아이, 개!
이런, 씨. 아, 기다려봐.
왜?
밑에 키는 거 있겠지.
네, 갔다 오세요.
밑에 회로 있겠죠?
잠깐만, 그럼 음반 다 빼고 와야 되잖아. 시끄러워서. 빼고 올게. 아, 거참 이거 사람 성가시게 하네. 아이고, 문제가 많구나. 뭐지? 도대체? 회로 찾으셨어요?
님,
이거 안 보이세요 지금?
뭐가 안 보여요?
자,
저 지금 그 음반 뽑으면서 다니려고 밖에 있는데요.
잠시만요. 내가 이거를 해야겠다.
하, 이거 참 이거 성가시구나.
잠시만요. 뭐야 이거? 왜 안 돼?
어? 자토가 죽었다고? 뭐야? 왜 떴어 갑자기?
아, 제가 command에다 연결해서 해봤는데 이게
그거 다 띄워주세요. 자토가 죽었다고? 그거 다 띄워주세요. 다른 애들도.
이거 회로가 가다가 멈춘 것 같아.
으흠. 됐다. 일단 음반 다 뽑았거든요.
아, 이건가? 마녀 베네사가 아직 살아있다고. 음? 이거 아니.
하... 아, 여기 아니구나.
자토?
자토가
자토가 우리한테 내 이놈 어디 가려고 했습니까?
응?
내 이놈 어디 가려고 이런 거 했습니까?
자토 저희한테 한 대 맞고 굴러가지 않았나요? 말할 틈도 없이 가신 걸로 기억하는데. 어?
이거 아니네.
뭐지?
아니면 여기 어딘가에 히로빈 별로 그냥 TP 해버리는 그런 게 있을 텐데.
이 벽 뒤에 있겠죠?
이건가? 아, 이거 아닌데?
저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가? 와, 자토 말 맞네. 자토가 말이 맞네.
이 많고 많은 회로 중에 이건가?
오른쪽 눌러서 한번 보세요.
어, 여기 있다. 보스 전투 히로빈. 여기 있는데?
어디요? 나 왜 님이 안 보이죠? 아, 아리타 저거
여기, 여기, 여기.
어떻게 처리해야 되냐 저건.
여기, 여기, 여기.
어, 그쪽에 계시네?
네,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일로와. 일로와.
헐,
왜, 왜, 왜?
자토 말 맞네. 여긴 자토방인가봐.
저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서 이게 쭉 따라가다 보면
여거? 아, 여기. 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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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보스 전투 히로빈.
세이, 특수능력, 스테이지 어쩌고 저쩌고.
하, 이거 말이.
이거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이게 버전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이 redstone이 더 멀리 못 간다던가 그래서 이게 회로가 연결이 안 되는 거 아닐까?
네. 하, 그런 건가?
이거 봐. 아니면 이런 게 아예 안 먹는다든지, 그러니까 바뀐 것들이.
그러니까 지금 불이 다 안 들어오는데.
그러니까 원래 이거였던 버전에서 해야 되는 거지.
하, 참 이거
그지?
며칠 전부터 하는 게임마다 정말 힘들게 하네.
이거 봐, 안 되잖아.
네, 일단 그러면 마크는 여기까지 하죠.
아직 끝나지 않았어.
나갔어요. 에이, 짜증나.
아, 아리타 저거 어떡하냐? 그냥 BJ
네.
그 설정을 뭐든 망치는 걸로.
하,
뭐든 <laughs> 어떤 것든 망하는
안 돼.
컨셉으로.
그런 컨셉으로 시작하면 안 된단 말이야. 일단 마크는 여기까지 하고, 그러면 마크는 여기까지 하고 게리모드 노가리나 합시다.
게리모드 알아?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